동대문구가 다가구주택 상세주소 부여 원스톱 서비스 실적평가 결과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구는 원룸 다가구주택 등의 상세 주소를 부여하고 주민등록표까지 한 번에 정정해주는 다가구주택 등 상세주소 부여 원스톱 서비스를 추진해왔습니다. 그 결과 정부 합동평가 목표량 이백칠십 퍼센트를 초과한 구백구십 건을 부여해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상세주소 제도는 다가구주택 등에도 아파트 등 공동주택처럼 도로명 주소의 건물번호 뒤에 동, 층, 호를 부여해 법정 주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. 상세주소 부여로 다가구주택에 거주하는 구민들은 응급상황 시 위치 확인이 어려워 신속한 대처가 어렵거나 우편물이 분실되는 등의 여러 가지 불편을 해소할 수 있게 됩니다. 구는 상세주소 부여를 받은 구민을 대상으로 이를 더욱 상용화하기 위해 상세 주소판을 제작 배포할 계획입니다. 또한 안전과 편의를 위해 더 많은 구민들이 상세주소 부여 서비스를 신청 활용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